잘 정리된 가정정원을 구경을 왔습니다. 밑에는 해양목으로 돌리고요. 대문도 아주 바깥주인 성격에 맞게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. 대지 이백오십 평에 건평은 삼십팔 평입니다. 위에는 울타리는 주목으로 했고요. 그 밑에는 철쭉과 그, 그 위에 꽃나무들을 여러 가지를 심으셨네요. 밑에는 해양목으로 둘렀습니다. 잔디를 아주 잘 갖고 놓으셨어요. 새들이, 새들의 천국이군요. 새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. 일년생 초화류가 활짝 펴서 눈인사를 하고 있어요. 장미도 그렇고 또 소나무도 한 사오십 년 된 둥근 소나무가 자리를 잡고 있고요. 장독대가 있습니다. 이게 어머니의 정성이 깃든 장독대예요. 여기는 장독대에 또 물을 나오게 했군요. 아주 아담하게 잘 해놓으셨어요. 새소리가 아주 우렁찹니다. 잔디를 잘 가꾸셨어요. 여긴 오솔길입니다. 상추를 심으셨군요. 상추가 아주 잘 자랐습니다. 또 과일나무도 심으시고 일년생 초화류로 해서 꽃들이 활짝 펴서 벌들이 수없이 날아다니고 있어요. 완전히 무공해 지역이군요. 고추를 심었습니다. 고추가 많이 컸어요. 가생이는 넝쿨장미를 심으시고 또 가지도 엄청 컸군요. 깨도 심으시고 도마도도 탐스럽게 익었습니다. 컸습니다. 작약도 있고요. 또 오솔길 한쪽으로는 앵두나무가 있는데 빨갛게 익었습니다. 앵두가. 담은 황금측백나무로 이쪽은 했군요. 오솔길에는 각종 초화류와 나무를 심어서 일 년 내내 꽃이 피도록 했습니다. 이백오십 평 대지에 아주 정원을 깔끔하게 단정하게 아주 잘 갖고 놓으셨습니다. 꽃이 활짝 펴서 눈인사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긴 수국이 있군요. 라일락도 있고요. 새들이 까치도 반기고요. 여러 가지 새들의 노랫소리가 아주 듣기가 좋습니다. 여기는 한 사오십 년 된 단풍나무 두 그루가 있는데요.
빨리요. 어서 늦었어.
그 단풍나무 밑에는 쉴 수 있는
뭐해? 빨리.
이렇게 의자를 마련해 놓으셨습니다. 여기에다 데크를 까시고 건조목을 까시고. 집을 볼까요? 집은 빨간 벽돌의 기와로 지었습니다.
아, 나도 몰랐지. 아니, 그거 다
오늘 시골에 대지 이백오십 평에 건물 삼십칠 평 된 주택 구경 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세요.